집에 가야죠. 집이란다 씨. 일 가야죠.
저는 돈을 벌어먹고 있죠.
뭐하냐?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매니저한테 물어봐서 브이로그를 찍어도 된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오늘 하루 제가 어떻게 일하고 뭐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출근하고 있고요. 저희 집에서 직장까지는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 아, 날씨 좋다. 도착했습니다. 집에 가야죠. 집이란다 씨. 일 가야죠. 아, 맞아. 여러분들 Happy New Year. 저의 첫 이천이십사 년 영상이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Yeah, they've got they've got some work for this year.
아, really?
Yeah, they've got some now. Yeah. Um, Ricky. Ricky said
여기가 이제 저의 직장입니다. 그래서 저는 돈을 벌어먹고 있죠. 엄청 시끄러울 건데 마이크를 안 갖고 왔네. 마이크를 하나 사야 되겠어요. 어제 첫 출근했는데 일이 별로 없어요. 일이 이제 좀 오고 있다고 하는데 아직 일이 없어가지고, 근데 뭐 일을 안 하거나 그러질 않고요. 근데 오늘은, 어제는 일하는 사람들이 별로 안 왔는데 오늘은 좀 많이 와가지고.
여기를 이제 용접을 하는 겁니다. 한 번 용접을 했으니까 한 번 더 이제 다 용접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끝나요. 한 개만 용접하고, 제가 뭐 용접 전문의도 아니고 용접 유튜버도 아니니까 보여드리기만 할게요. 보여드리기. 와우. 이런 식으로 씰이 여기 있으면은 여기다 갖다 줘요. 그러면은 저는 이렇게 갖다 준 거를 저기에 꼽든 저기에 올리든 해가지고 용접을 하는 게 제 일입니다. 일이라는 게 어려운 게 별로 없어요. 다 보면은 기기가 어렵지 막상 실전 가면은 할만합니다. 다. 한 십 초 그냥 있다가 오면은 용접해주고 그냥 기다렸다가 용접해주고 이런 식으로. 진짜 할 거 없으면은 여기 앉아서 이제 저는 쉬고 있습니다. 쉬면은 더 피곤해요. 그냥 핸드폰 보고 유튜브 보고 이러고 있으면 피곤하고 집에 가고 싶고 이러고. 근데 저는 그런데 어떻게 앉아서 있어야죠. 근데 저는 집에 갑니다. 쉬는 시간이 아홉 시 삼십, 아홉 시 이십 분쯤 있거든요. 십 분 있고 벨을 울려요. 그러면은 쉬는 시간 한 번, 네, 점심시간 한 번, 총 두 번 쉬고 두 시 이십 분에 퇴근합니다.
벌써 퇴근 생각을 하네. 힘들진 않아요. 어쨌든 짧게 짧게 보여드릴게요. 다 했습니다. 이제 올 것도 없고 올 것도 없고 할 것도 없고 앉아가지고 조금 쉬다가 밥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십 분 남았어요. 쉬는 시간. 요래 쉬고 이제 다시 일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할 일이 없어요, 딱히. 그래서 앉아가지고 계속 또 쉬면 돼요. 여기 차 올 때까지 또 쉬어보겠습니다. 앉아서. 이제 일 올 때까지 계속 이렇게 일했다가 앉았다가 일했다가 앉았다가 이렇게. 바쁠 때는 이제 계속 바빠요. 엄청 바빠요. 뭐하냐. 아, 아, 뭐 찍을 게 없네. 아까 쉬고부터 계속 쉬었어요. 이제 퇴근 오 분 전입니다. 십오 분에 이제 나가서 줄 서 있으면은 끝나요. 일이 없어서 어쩔 수 없죠. 언젠가 바빠지겠죠. 계속 졸았어요. 졸고 졸고 졸고. 아, 어쨌든 저의 일이 끝났습니다. 바이크샵 가가지고 바이크 물통 좀 사고 집에 가도록 할게요. 저는 바이크샵을 가는 중입니다. 몇 주가 될지 잘 모르겠는데 다음 주나 다다음 주면은 물량이 나오지 않을까. 그러면은 이제 토요일에도, 아, 엄청 졸았어요. 씨. 토요일에도 일할, 일하게 되죠. 이거 끝. 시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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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왔다. 어, 이쁜 내 새끼, 이쁜 내 새끼, 이쁜 내 새끼.
어.